이 친구야? 무슨 소리예요? 제가 더 힙하죠. 이 삼선 슬랩바 패션은 따라올 수가 없어. 진정한 힙합은 이거야.
안녕하세요.
야, 이 패션 뭔데 이거? 진짜 힙하다. 저게 힙이야.
힙합은 안 멋져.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데드사이드 클럽이라는 게임입니다. 요게 요즘에 트위치 광고에 많이 나오는 게임이죠. 가보자. 캐릭터 인터페이스구만. 인상이 확실히 험악하게 생겼네. 캐릭터 생성. 아, 이게 내 캐릭터구만. 어? 2단 점프가 돼?
Grappling hook으로 높은 곳과 먼 거리의 지형지물에 발사하여 이동할 수 있습니다.
와우! 아, 이런 식으로. 오, 아, 야, 방패로 밀 수도 있구나. 이게 돌진. 와! <laughs> 뭐야? 이거 뭐 총을 쓸 일이 없는데요? 캡틴 아메리카인데? 그냥 쏴버리는겨. 튜토는 마쳤고 한번 해볼까요 이제? 배틀로얄 솔로가 있고 스쿼드가 있고, 스쿼드는 3명인가 보네? 아, 이게 플레이어를 기다릴 동안 몸풀게 할 수 있나봐. 다들 아주 미쳐 날뛰고 있는데? 시작인가? 와, 내 캐릭터 개간지난다. <laughs> 잠깐만. 칸수로 표시되는구나. 침투. I can fly! Wow. 오, 아, 이렇게 들어온 거구나. 주변을 잘 살펴야 됩니다. 지금 무기가 권총밖에 없어가지고. 저기 안 보이는데? 오오오, 총.
안녕하세요.
밀어버려! 오싸이! 리로드. 아, 씨, 바로 죽었어, 씨.
Nice shot.
하나 킬.
Nice shot.
두 명 킬. 뭐야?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정말로?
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잠깐만. 아, 아니, 권총으로 어떻게 이겨? 우리 팀. 그렇지. 보고 싶었다, 이 새끼야. 위에 적, 위에 적. 나이스! 춘직이 잘했다, 춘직아! 터렛 아주 좋았습니다. 잠깐만, 회복해야 되지. 그러면은 오케이. 우리 애들한테 가면 돼.
중력장! 나이스! 잭팟! 우후후! 쉽진 않은데 조금만 하면 익숙해져. 와이어 잘하고 가드 잘하고 뭐 그러면은 아마 실력은 좀 급상승하지 않을까. 와이어가 중요해요, 와이어가. You what? 창고로 확인해보세요. 선물을 넣어드렸습니다. 창고에서 야, 다 뚫려있네. 미쳐버리겠네. 회사에서 직접 이렇게 찾아오셔가지고 이걸 또 다 뚫어주시고 감사합니다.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그래, 이게 게임이 이렇게 커스텀이 다양합니다, 여러분. 이 친구요? 무슨 소리예요? 제가 더 힙하죠. 이 삼선 슬랩바 패션은 따라올 수가 없어. 진정한 힙합은 이거야.
안녕하세요.
야, 이 패션 뭔데 이거? 진짜 힙하다. 저게 힙이야.
힙합은 안 멋져.
어, 뭐야? 아, 야야야야야! 어, 야야야, 이거 안 되는데? 아, 투명 좀비 세구나. 권총으로 안 되겠다. 역시 총 없으면 못 살아. 지금 누구 싸우고 있는데? 우리 애들이었구나.
Help! Help!
하, 이거 구해줄 수가 없는데? 아, 이거 봐봐. 이거 어떻게 구해줘 이걸. 야, 미안하다! 못 구해주겠다! I'm so sorry but I love you! 저 붕대 필요합니다. 저 스치면 사망이에요. 제발요. 자판기로 가서 뽑아야 돼. 자판기 쪽에 적이 없어야 되는데? 안돼, 기다려! 기다려, 좀만 기다려! 일단 연맹합니다. 여기 숨어있으면 몰라. 야, 너무 먼데? 잠깐만. 너무 먼데?
제발. 제발! 와, 나이스! 대박! 혼자서 이겨버리기! 팀이 못한다! 내가 캐리하면 된다! 잭팟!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데드사이드 클럽이라는 게임을 한번 즐겨봤습니다. 방금 보셨죠? 예, 실력이 좀 없더라도 팀원을 믿거나 팀원을 못 믿겠으면 전략적으로 승부를 하시면 게임을 못하는 저도 이길 수도 있다는 거. 지금 현재 베타 테스트 기간이어서요, 6월 6일까지 플레이할 수 있고요. 하루빨리 플레이를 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정발되면은 한번 제대로 해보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들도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데드사이드 클럽 이었습니다. 쿠키런 회사에서 만들었다고 하는데 재밌네요. 정발을 기대해보겠습니다.